야, 선 넘지 마. 선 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구독 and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할게요. 반갑습니다. 지금 방 너무 울리나요 혹시? 이거부터 좀 체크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울리면은 방송할 수가 없어가지고. 지금 말해서 집 여기 얻자마자 진짜 존나게 방송 키고 싶었어. 방송 빨리 키고 싶었어 진짜. 설레네요 여러분들. 이 마음 그대로 진짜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 집을 갖게 된 거야. 자취야 한마디로 말하면. 밖에 이불도 다 있어 지금. 짐은 형들 다 택시로 옮겼어. 택시로. 이게 5,000원 들거든요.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오면. 택시로다가 다 옮겼어 짐도. 캠 밖으로 들고 나가서 집 소개할 거예요 여러분들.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아메리칸 스타일로 신발을 신고 들어갈까 생각하다 신발 벗고 바로 이렇게 화장실. 여기가 이제 부엌 겸 조그만 복도. 거의 짐 싸놓는 공간이 좀 될 것 같고. 여기가 이제 방송하는 방. 여긴 이제 냉장고하고 에어컨하고 세탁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집에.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. 자, 형들 먹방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탕수육 개맛있겠다 진짜. 형들 부먹할까 찍먹할까? 아, 제발 한 번만 현민아, 한 번만 풀어줘. 그러면 한 번만. 아, 씹새끼야, 선 넘지 마. 선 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 미치, 아, 저 새끼 블랙넛. 와! 어, 씨발! 너무 달아. 가자, 정훈이 형. 저 저기 뒤에 있는 게 뭐. 자, 도전! 자, 일단 갖다 놓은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컨텐츠를 좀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